중앙은행들은요, 물가 잘 잡혀가면서 과한 경기 침체까지 안 오거나 금융 불안도 안 오거나. 신선생입니다. 오월 십일일 장전방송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시장 어젯밤에 미국의 어, 씨피아이 발표가 됐죠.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되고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이 되면서 다우지수는 내려가고 나스닥은 상승을 했습니다. 아, 미국 증시가 양호한 씨피아이 발표가 나왔죠. 국채금리가 급락을 하면서 기술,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하지만 이제 소비 지출 감소 소식 때문에 경기 침체 이슈가 부각이 됐고 부채 한도 협상까지 난항이 예상될 거라고 하는 이견 때문에 다우지수는 하락했고 어, 알파벳과 아마존의 강세로 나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어, 씨피아이, 지금 보시는 차트가 어제 발표된 씨피아이인데요. 어, 기대치는 오 점 영이었어요. 그런데 사 점 구로 뭐 비등비등하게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근원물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이 미국의 근원물가 같은 경우에는요, 오 점 오가 예상이었는데 오 점 오 딱 나와줬습니다. 아, 근원물가 지표 보시면 떨어져야 되는데, 아, 오, 지난 이월 달과 사월 달 똑같지 않습니까? 서프라이즈 수준인가요? 시장이 환호할 만큼 물가 잡혔나요? 아니란 거죠. 지난 이월 수준과 동일하게 오 점 오밖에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이, 이렇게 진행이 되는 부분들을 살펴보게 되면 서프라이즈는 아니고, 그러면 시장은, 그러면 금리 인하는 어떻게 될 건가 얘기를 좀 한번 해볼게요. 아, 시장은 올해 이, 두, 이, 두 번 정도의 금리 인하 기대감에 상, 상승을 하고 있고요. 아, 그런데 저는 올해는 금리 인하 어렵다, 이렇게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금리 인상을 했던 이유는 뭘까요? 물가 잡으려고 인상했잖아요. 물가가 치솟을 때 물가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 단행했다면 각국의 중앙은행은요, 목표치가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도달하기 전까지 금리 인하 어렵다고 판단을 할 건데요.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 그리고 미국의 물가 상승률 봤을 때 물가 올해 이 퍼센트대에 들어오기 쉽겠다라고 판단 드려지십니까? 아니란 거죠. 중앙은행들은요, 물가 잘 잡혀가면서 과한 경기 침체까지 안 오거나 금융 불안도 안 오거나 이런 게 담보가 된 채 물가가 잡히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죠. 이렇게 만들려고 가장 보수적으로 진행하는 단체가 바로 중앙은행인데, 그런데요, 중앙은행이 주가, 부동산 이런 거 신경 쓸까요? 주가 떨어지는 거 전혀 신경 안 씁니다. 부동산 신경 전혀 쓰지 않죠. 하지만 <clears throat> 지금 시장은 오해하고 있죠. 그 오해의 첫 번째는요, 물가 정점 찍고 많이 떨어진 거 맞습니다. 지난 유월 달, 어, 근원 물가를 보게 되면 지난 구월 달에 육 점 육 찍고 오 점 오까지 떨어진 거 맞아요. 그런데 사실 이 오 퍼센트 목표 물가가 목표점인가요? 그렇지 않죠. 이 퍼센트가 목표 물가인 거죠. 두 번째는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근원 물가입니다. 이 코어 씨피아이가 전혀 안 잡힌 게 문제죠. 근원 물가를 쪼개볼게요. 어, 식료품 물가가 있는데 이거는 네, 중앙은행이 할 게 아니고요. 농림식품부가 해결해야죠. 에너지 물가 있는데요. 이거 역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해결해야 되죠. 중앙은행이 해결해야 될 물가는 근원 물가 안정화입니다. 근원 상품하고 근원 서비스가 잡혀야 되는데 하나도 안 잡혔어요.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보고 있고요. 물가 상승률을 고려할 때 근원 물가가 잡혀야만 하는데 근원 물가 잡히지 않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없다? 없죠. 근원 물가뿐만 아니라요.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야 되는데 이거는 중앙은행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수준의 경기 여건이라든지 또는 금융 여건이 조성됐을 때, 왜냐하면 중앙은행이 목표하는 세 가지는요. 물가 안정, 경기 안정, 금융 안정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즉 시스템적으로 그리고 구조적으로 대단히 큰 리스크가 있지 않은 한 금리를 인하하긴 어렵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제가 경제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계속 해드리는 이유가 경제를 모르면 당합니다. 경제를 모르면 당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제를 알면 부자가 될 수 있지만요. 경제를 모르면 당하기 때문에 큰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아침마다 아, 정말로 목이 아프지만 말씀드리고 있고요. 철부지란 단어 아시죠? 계절을 알지 못한다는 뜻인데요. 농부가요, 봄에 씨를 뿌리고 가을에 수확을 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가을에 씨를 뿌리는 농부 있다라고 하면 그 농사 어떻게 되겠습니까? 농사 망하겠죠. 철부지인 겁니다. 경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가 어떤 국면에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인지해야 된다는 거죠. 경제 국면에 걸맞게 대응하는 방법이 가장 베스트다. 이렇게 설명드려 보도록 합니다. 오늘도 종목과 이슈 관련돼 있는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정부에서 중동 큰손하고 일조 원 규모의 방산 펀드를 조성한다. 이런 뉴스예요. 방산 펀드를 조성한다라고 하는 뉴스를 토대로 해서 볼 수 있는 종목부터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퍼스텍, 우리기술, 한일단조 같은 종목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 정부가 중동의 국부펀드하고 손잡고 최대 일조 원 규모의 방산펀드 조성을 확인, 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이러한 뉴스고요. 어, 지금 음, 아랍에미레이트를 토대로 해서 방산펀드가 진행이 될 건데 어, 전체 운용 규모가 약 한 삼백팔십조 원에 해당하고 있는 무바달라 아랍에미레이트의 국영 투자사, 그 아부다비 투자청과 함께 중동의 양대 국부펀드로 포-, 꼽히고 있는 이 투자사가 진행하고 있는 게 약 한 삼백팔십조 원을, 어, 운용하고 있는 회사인데, 이 회사를 토대로 해서 약 한 일조 원, 최대 일조 원 규모의 무바달라 측과 펀드 조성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어, 뉴스에 나와 주었고요. 기회를 줄 때 잡으십시오. 계속 오른다고 버티다가 하한가 두드려 맞고 팔아야 됩니까? 라고 고민하지 말고요. 계속 내리니까 쭉 내릴 줄 알고 기다리다가 갑자기 상한가 나와서 닭 줬던 게 되지 말고요. 제가 하루에 받는 정보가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되고 그중에 가장 좋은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까? 저 진선생은요, 정보주, 인생주, 그리고 기업 탐방 같은 종목들 발굴해서 그런 종목 알려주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받다, 감사하다, 이런 감사함을 받는 걸 전 좋아합니다. 카톡방에 텐배거 종목을 드려서 보통 이 년 내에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가는 종목들, 오래 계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텐배거 종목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요. 기업 탐방 종목 여러분들에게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상신전자는 기업 탐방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삼 일 만에 팔십육 퍼센트 폭등을 보여드렸죠. 사월 이십일 한 발 빠른 정보주 장중에 드렸습니다. 덕양산업은 어떻습니까? 한 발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드려서 십 거래일 만에 구십 퍼센트의 폭등 보여드렸습니다. 선익시스템 상한가 같고요. 휴맥스 이십삼 퍼센트 폭등 나왔습니다. 동일기연 추천하는 당일날 이십칠 퍼센트 올라갔죠. 저 진선생은요, 이십 년 넘는 동안 주식이란 이 생태계의 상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이고 진짜고 가짜의 확실한 차이입니다. 저를 돈으로 사십시오. 그럼 여러분들의 시간이 남을 거고요. 남는 시간을 여유 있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제가 할 테니까요.